Foofle.
Elka? Huh. Radish.
나쁜 경찰 한번 됐습니다. 뭐야 이거?
Sminoli.
간지럼 태운다고 위협하기.
Figamoy Gauden.
<laughs> 좋은 경찰은 뭐예요?
Blipim.
Blows it.
Oh.
어...
Milkreap.
자, 한번 해봅시다. 범죄에 대해서 한번 좋게 한번 물어볼까요? 방어적이라니까 조금 마음을 좀 풀어줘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Oh, oof.
어쭈? 너 간지럼 태울 거야, 내가. 이런 식으로 어?
Huh.
협조 안 하면은 내가 너 간지럼 태운다.
Blofila. Flezabel. Bashuni.
알았어?
Zifum Yatawala.
제대로 협조해.
Blargus Kern.
그 표정 뭐야? 그 표정부터. 어? 오, 마이크. 마이크 잠깐 이거, 이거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이거 아니요? 증거에 대해서 과장하기? 현장 사진부터 한번 더 보여줍시다. 일단 증거를, 증거가 이미 있기 때문에 증거가 내 손에 있어.
Koibi. Kunip Jompa Barin Yamima. Salibo.
Foofle.
Elka?
증거가 내 손에 있어. 매우 긴장했어. 증거 한 번 더 보여주면 끝날 것 같은데?
Ah, Shusha.
사건 파일 조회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Huh.
감옥에 대해.
Batoini.
감옥이 얼마나 무서운지 설명하기.
Blubba Cusip.
뭐?
Jarina.
The Incus.
잘 봐. 이거 잘 보라고.
Uh,
유죄인 것 같대요. 오, 좋아. 넌 유죄야. 어? 어, 야, 야. 어우, 야, 쫄았어, 쫄았어.
ah,
<laughs> 이 표정 풀지. 자백받기. 오, 이런 것도 있구나. 유죄인 게 이미 저기가 드러났네요. 넌 유죄니까 자백을 해, 차라리. 그럼 너의 형량을 조금이라도 줄여줄게. 거짓말이죠?
huh?
어? 감옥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Huvene Septa?
어? 감옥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아냐고.
Nava?
감옥에는 이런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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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개미도 있다고!
Tabawish!
알았어?
Yeesh.
자백해.
Namil.
자, 자백이 안, 없네? 에힘. 자, 일단은 유죄가 선고가 됐고요. 취조를 끝내고 일찍 종료하면 유죄 용의자가 무, 유죄인지 무죄인지 판단하지 못한 채로 보내줘야 된다고? 헉, 아니요? 야, 그러면 이거 끝까지 해야겠네. 한 번 더 지문 증거를 보여주지.
Sminoli.
지문은 어떻게 위조를 할 수가 없거든?
Figamoy Gauden. Proggle Blipim.
이게 너의 지문이다.
Nave.
Huh. Milkreap.
어, 야, 왜 점점 떨어지냐? 좋은 경찰 한번 해봅시다. 피의자에 대해 말하기.
Koibi. Kunip Jompa Barin Yamima.
용의자는 유죄인 것 같다. 어, 됐다, 됐다, 됐다.
Salibo.
Huh?
자백받기.
Posum.
Elka? Huh.
Vadish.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자백을 받아봅시다.
Yibs, yibs, yibs.
자백해. 맞지?
Philibrock Kookaroo.
그래, 이제서야 너가 입으로, 어?
Noyospa.
순순히 자백을 하는구나.
Yimbo! Woohoo!
크, 아, 진짜. 정말 힘들. <laughs> 들어가.
Two.
<clears throat> 사건 해결! 크, 잘했습니다. 멋대로 활보하는 범죄자가 한 명 더 줄었군요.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범죄는 절대 잠재지 않는 법이고 당신에게는 다른 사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컴퓨터에서 사건을 배정받아 다시 현장으로 돌아가세요. 아, 내가, 야, 이거 잘 있어? 응?
Shnib a
밥은 제때제때 잘 줄 테니까. 우리가 그래도 굶기진 않는다고. 내가 굶은지 않는다.
Ambazurza. Vadish.
배고파. 뭐라도 먹어야겠네. 간식 구입하기? 아, 오늘은 조금 일찍 집에 갑시다. 수이의 오늘 엄... 아, 왜 이래요? 제가 지금, 어? 자백까지 받아냈구만. 제가 취조하는 모습을 전혀 못 보신 겁니까? 아, 너무하네. 취조실에만 있었다고 내가 아무것도 안 한 것도 아니고. 자백 받는 게 얼마나 힘든데. 그죠? 당연히 힘들 거 아니야. 아니, 여태까지 범죄 드라마 보면 자백 받는 게 그렇게 힘들더만. 내가 자백까지 받아냈더니, 어, 상한 음식이 있네? 어, 정말. 아, 정말 너무하시네. 일단은 먹을 걸 좀 준비를 합시다. 음, 죽은 자들의 빵? 이게 뭐예요? 일 인분만 한번 해볼까? 죽은 자들의 빵이 뭐예요? 난 저런 음식 처음 보는데, 심즈 사 하면서? 여태까지? 아, 오늘 무슨 업데이트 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있는 건가? 오늘 제가 이거 시작하기 전에 무슨 업데이트 하더라고요. 그래서 업데이트까지 적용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그거 때문에 있는 건가? 혹시 뭐 조금 더 추가된 게 있나? 음, 죽은 자들의 빵. 와, 대박이다. 이런 건 난 처음 봤어. 그리고 굽기를 한번 볼까? 없네. 요리는 이것만 추가됐나 본데요. 죽은 자들의 빵이라니.
Huh.
대박이다.
Clevar. Huh?
어, 어, 술을 좀 많이 넣네.
Ah!
아, 요리 레벨이 아직 이밖에 안 돼가지고. 야, 이거 근데, 야, 이거 여기에다가 이거 저기 하면 안 되니까 평상복으로 한번. 여러분, 수입 평상복 오랜만에 보시지 않습니까? <laughs> 계속 경찰복만 입고 있었으니까 오랜만에 보시죠. <clears throat> 아, 나 최근에 진짜 운동화 좀 하나 살라고 운동화 알아보는데 지금 아, 뭐 살지 되게 고민이에요. 추천하실 만한 운동화 있나요?
어, 빵, 빵 다 됐어요. 어, 겉보기에는 뭐 아무렇지 않은데? 왜, 왜 이름이 죽은 자들의 빵일까요? 죽은 자들이 먹고, 아니, 죽은 자들이 뭐 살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어? 너무 맛있어서 먹다가 쓰-, 죽어서? 에헴. 아, 왜지? 왜 죽은 자들의 빵일까요, 이름이? 음, 음. 어, 나도 빵 먹고 싶다.
Lovo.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겠지만, 그, 파리바게뜨 크로와상, 응? 아, 뭐 어디든 솔직히 똑같을 거예요. 제가 제 주변에 파리바게뜨가 가장 가까워서 거기밖에 못 가봤는데, 다른 데도 아마 다 비슷할 거예요. 그죠? 원래 빵은 그 딱 막, 막 나오자마자 더 맛있잖아.
Ha.
그죠? 막 나오자마자 한 그 식빵도, 막 나온 식빵도 되게 맛있거든요. 식빵 그 왜 안 자른 식빵 먹어보셨어요? 그거 딱 나오자마자 먹어봐. 진짜 맛있어. 그냥 그거 그렇게 막 뭉텅이로 뜯어가지고 잼에 발라 먹어도 맛있고 그냥 우유랑만 먹어도 맛있어요. 와, 못 먹어보신 분들이 아마 분명히 있을 거예요.
Huh. Uwen.
꼭 드셔보세요.
Oh.
일단은 내가 너무 너무너무 어? 뭐야? game 방송 시청하기? 이런 것도 있단 말이야?
<gasps> Oh.
어, 한번 이거 game 방송 어, 어, 안 되네.
Uh, Yafana? Huh.
그러면은 아, 내가 내일 아마 출근이 아닐 거란 말이에요. 어, 삼 일 후, 와, 이틀이나 쉬어도 돼. 그러면은 아, 이거 안 되겠는데? 갑시다, 여러분. 어? 어! 그의 집에 놀러 오래요. 갑시다, 갑시다. 아유, 내가 안 그래도 좀 지금 심심하다, 심심하던 차에 잘 됐네. 잘 됐어, 잘 됐어. 고고. 오늘 뭐 좀 마, 맛있는 것도 좀 해주고 좀, 좀 놀아주겠지? 아우, 다니엘 안녕. 어, 야, 근데 왜 나 수영복이야?
Wograchog?
Ah, Shinfla.
Warba.
창피하게. 자, 의상 바꾸기.
Kipluna. Oh. <laughs>
야, 왜 나만 수영복이냐, 너?
Spolip Lamena.
뭐냐, 이거?
Jasapa Frip.
니네 집에 수영복, 수영장도 없구만, 이거.
Brush. Tedu.
어?
Hmm.
Wallacharb Souza.
기분 좋은 하루를 만들어줍시다.
Befete Felka.
야, 나 진짜 뭐 해줄 거야?
<laughs> Benu.
Orb.
나 배고파. 는 아직 배는 안 고픈데 배고플 예정이거든?
Nurchel. Umbut Nurna Waj.
뭐 해줄 거냐?
Sawada Baby.
나 좀 기대하고 왔다.
Grenea.
음,
Arvani Zonxo. Blahoyatha.
성대모사 하기.
Nulitz Bagorbine.
내가 또 한 성대모사지.
Whiff. Panayunchi. Whipsa Tongle. Yifka Vumzoy.
아, 검은 머리.
Systum? Quar Vopasa Yeva.
검은 머리 재킷에 바지.
Shalbo. Shalbo McCorbif.
Mm, Flurbin Garfo Mobsy Flubs it.
<laughs> 그리고 여성심. 여성 청년심.
Spino? <laughs> Yafruz.
아이, 참. 어, 화장실, 화장실. 그래. 야, 근데 우리 니네 집에만 있을 거야? 왜? <laughs> 왜? 음, 나 티비 보고 있을게. 티비 시청하기. 어, 맛있는 요리를 먹었대요. 그 죽은 자의 빵이, 아, 아니, 죽은 자의 빵이래. 죽은 자들의 빵? 뭐였지? 어쨌든 그게 맛있었나봐요. 요리 기술이 점점 오르고 있어, 그래도. 응? 내가 요리 기술이 조금 있으면 삼이란 말이야. 논리도 조금 올리면 삼이네. 아, 빨리 이거 가고 싶은데 이거 시간이 안, 나오지 말라니까 일단 쉬어야지.
Vitor Vul Berserk.
Orba.
야, 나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수이가.
Ah.
Filba Shursanova.
야, 수, 어, 그래. 집 깨끗하네. 나 오기 전에 청소기 한번 돌렸구나?
Kiboy Stabara. <laughs> Abimova Breezu.
고생했다.
Tumiao.
아니, 근데 말이야.
Ushar Flassel. Vul.
여기만 있을 거야, 진짜?
And Lapshim.
야, 일단은 우리, 음, 잠깐만.
Ray Parla Ladimp. Yeah.
나 화장실 갔다가 밥 먹으러 가자, 우리.
Real. Elba Lima Clank.
나 햄버거. 아니면 피자. 너 뭐 땡기냐? 그냥, 그냥 따라와. <clears throat> 그냥 햄버거집 가자. 피자 먹고 싶다. 피자 먹어야지.
Ah.
나도 피자 먹고 싶다.
Ah.
가자, 수이야. 피자 먹으러
<laughs> Yeah.
같이 이동합시다. 어, 야. 아우, 아무리 그래도 야, 그건 아니지. 근데 얘 왜 샤워할 때 위에 머리띠 같은 거 하고 해요? 야, 가자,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일단은 말이야, 여기에 뭐 마땅한 이게 식당이 없네. 야, 우리 동네밖에 없네, 식당이. 나 빈든부르크에 있으니까. 우리 동네에 식당이 있거든? 빠네. 으흠. 여기에 있나? 으흠. 에헴. 여기에는 있을까요? 아니, 무슨 식당 하나가 없어. 안 돼! 그러면요, 지금 좀 급하게 식당 좀 넣어줄게요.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아, 여기 있다. 자, 이게, 아, 이 game 모드에서는 부지를 배치할 수가 없대. 아, 이게 이동 중이라서 그렇구나.
Hooray.
잠깐만 그 마을 관리하러 이동합시다. 저장하고 마을 관리하러 이동합시다. 저장이 이게 내가 한 시간 동안 지금 플레이를 했거든요. 한 시간 좀 넘게? 그래서 그 중간중간 저장을 안 해가지고 조금 오래 걸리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심즈 쓰리에 비해 굉장히 빠른 거 아닙니까? 솔직히? 그죠? 빨라요. 뚜루루 두두두두두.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가구 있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마을에다가 어, 건물 세울 수 있어요. 다들 알고 계시죠? 응, 다 됐다. 식당 됐고요. 자, 이제 다시 수위로 이동해가지고 다시 플레이 해봅시다. 일부러 패스트푸드점만 놨어요. 어차피, 어차피 난 저기 먹고 싶어. 이동. 다시 가자. 야, 아홉 시인데도 괜찮지? 난 괜찮아. 나는 아무리 늦게 먹고 자도 배가 괜찮다? <laughs> 갑시다. 아, 저도 그래요, 근데. 제가 그래요, 제가. 늦게 먹고 자도 다음날 괜찮더라고요. 다른 친구들이나 가족들 보면은 좀 늦게 먹고 자면은 좀 더부룩하고 막 그런 게 있다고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음흠. 얼마나 좋습니까? 어, 일단은 여기에 왔고요. 도착했고요. 음, 어디서 자리를 안내받아야 되지? 자리 안내받기 그런 게 있을 텐데.
Yambila Sparsa.
헉, 와, 이것 봐. 창고 자료를 이용한 그림. 오, 쩐다.
Sanaka.
근데 이거 자리 이동 받는 게, 아, 여기네.
Yafana Winif.
자리 요청해봅시다. 저, 어?
Waga Fruit.
뭐야? 뭔 쓰레기를 버리는 거야?
Warba Quest.
어, 설마 여기 청소해주고 있던 거야?
System Turib.
대박.
Pipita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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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우리 어디 앉자. 저 자리, 자리 좀 안내해 주시겠어요?
Noi. Yibakoi. Nuba.
<laughs> 자리 좀 안내해 주세요.
Galgo.
Krimbao Doomba.
아, 네. 야, 따라와, 따라와. 여기 앉아.
Troy.
어, 왜 니 먼저, 어,
Vinosa Batanabe?
Huh.
Zapula.
Hmm.
아이, 그래요? <laughs> 먼저 앉아버리니까 여기 앉으래잖아.
Fropa Chu. <laughs> Narshaya.
Snorbs.
일단은 주문을 합시다.
Sula. Pleba. Vadish.
야, 주문하자.
Sula.
너, 너 그냥 내가 먹고 싶은 대로 한다? 나는 말이요. 음, 콜라에, 너도 콜라 먹어. 콜라에, 음, 야. 야, 감티 먹을래, 너? 아니면은, 야, 근데 여기 피자가 없어. 헐. 어쩔 수 없지, 뭐. 그럼 나는 햄버거 먹을래. 햄버거 먹고, 나는 햄버거, 너는 피시앤칩스 먹어. 아이고. 피시앤칩스 먹고, 그리고 나랑 감티 나눠 먹자. 솔직히 여기 많아 보이는데? 그치? 같이 먹자, 감티? 오케이.
Vadish. Bobe Soba.
오케이, 오케이. 여기요. 주문이요. 햄버거 하나에 콜라 두
Sinaka.
Ah, <laughs> Yanabi.
잔이랑요. 그, 하나는 감티 좀 많이 얹어주세요.
Maline. Sul.
아시겠죠? 감티, 감티 좀, 어, 이 인분 같은 이름은 아시죠?
Vinosa Watanabe. Sinaka Doomba.
Rolshpa.
Vadish.
Skeebs Sabula, huh?
그렇게 주세요. 네.
Sharib. Flohane Kompel Espa Scoob.
야, 너, 너 식당 솔직히 처음 와보지?
Yugs.
아이, 참. 야, 아니, 처음은 아니겠지.
Sigluna Biro Vinakapa.
오랜만에 와보지?
Brogi.
우리 동네에, 어?
Yakalau Shu Bretno.
이렇게 막 갈만한 식당이 없었어.
Sharib.
근데 최근에 생겼잖아.
Flohane Kompel Espa Scoob.
내가 너 데리고 오는 거야.
Orb.
고마운 줄 알아?
Sul.
Nurchel.
야, 근데 여기
Pleba.
Lumba
자리가
Afubi.
Glorwatch.
Skooma.
잘 좋네.
Barobe.
이런데 괜히 앉아가지고 막 앞, 막, 어?
Oopla.
이렇게 마주보고 한, 먹기가 좀, 음. <laughs> 그럼 남자친구랑 할게.
Yana Feb.
어. 음.
Pomida.
Vinosa.
Uh-huh.
남자친구를 진짜 만들어줄까요? 어쩔까요? 근데 일단은 남자친구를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있지 않아서 그럴 만한 심을 제가 넣어놓질 않았거든요.
Yugs. Sigluna Biro Vinakapa. Wissa.
Vadish Wixona.
Ravenina. <laughs> Swap.
기본 심들 중에서는 청년심이
Vadish. Senzibi Jalurba Rinka.
Ooh.
Yakala.
이 오빠?
Shanisi Nabimo.
<laughs>
Dag.
Finba Yanafeb.
Ziloy.
Uh-huh. Zana Hoy Tombra Abazirik.
Darboing Ploima.
Oop, oop, oop.
아니 근데 이분은 너무 춤바람이 많이 났을 것 같아.
Nurchel Karenzi.
내가 너무 <laughs> 내가 너무 힘들 것 같아.
Shusanfa.
맨날 솔직히 죽돌이로 살 것 같은데 저분.
Brogi.
Kampo Varpasa.
Yakalau Shu Bretno.
파라곤즈 클럽? 음흠.
Dag.
Cardo Sabi.
Ugh.
청년 청년.
Truzeki.
Ubepa.
Yibs. Yibs.
Makosa.
Tombra.
Noom.
오,
Nistivi Flina.
New.
이분은 왜 이렇게 자세하게 알고 있지 내가?
Kumiao.
Sheshere.
Hushar Flazzle.
직업까지 알고 있고.
Binkapa Baru.
Fool.
Sheban Yaban.
이 친구도
Olnab.
Yibsy.
Pifatau Bafangi.
나쁘진 않죠.
Bluhane.
아, 같은 경찰끼리 한번.
Fuba Torka?
Sanzizi Katuni.
개빈이야. 근데 케빈이 아니라? 난 여태까지 케빈인 줄 알았는데 개빈이네. 오, 얘 음식 나왔다.
Ah.
크, 콜라. 아우, 맛있어. 제가 예전에는 콜라나 이런 탄산을 잘 못 먹었거든요.
Wanush Harfse
어렸을 때.
Ah.
Kushbafimse?
이게 이 목으로 넘어가면서 너무 따가운 거예요. 이 따가운 느낌이 싫은 거야.
Bonkusha.
<laughs> 어렸을 때는.
Gafala Ferdoy.
갖고 콜라랑 막 이런 걸 별로 잘 못
Chub.
Vadish.
먹었는데
Wixona Zarspa.
어느 순간부터 목이 마르면 콜라랑 이런 탄산이 생각나는
Hemfit. Arbreeze.
Whiz.
거예요.
<laughs> Larkim.
Orb.
Garif Banesh.
어느 순간부터 그러더라고요.
Hmm.
이게 딱 막 언제부터 그랬는지 뭐, 뭐 때문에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어느 순간부터 목이 마르면 탄산부터
Rinka Shalbo. Obani. Desine. Usana Zarspa.
Boimek Faroob.
생각나던데요?
<laughs> Shishali.
좀 그런 게 확실히 입맛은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
Befte Goshoi. Bretno Quinn.
Mm-hmm.
Rasha Parvaleo.
난 진짜 탄산 그렇게 별로 안 좋아했는데 탄산 좋아하게 됐고,
Hanjajoy. Zerpa Nooch. System.
Yufana Wanish.
또
Bikopsa. Dave.
Badish.
Bule Nagama.
아, 원래부터도 한식을 좋아해가지고 한식은 뭐, 음,
Nubim Shorg. Fenica Finade.
Waga Fruch.
Hispala Prinia.
저 그거 말고는 또 그다지 막 그렇게 바뀐
Warba Quest.
Chub.
게 없나?
Befite Felka.
Vadish.
아, 제가 옛날에 진짜
Bing.
Wissa.
초콜릿 많이 먹었거든요?
Rebanina.
초콜릿을 진짜 좋아해서
Liza.
Vanukadoy.
초콜릿을 많이 먹었는데 요즘에는 초콜릿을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아요.
Yana Feb.
Ah, and Fabi.
가끔 하나 정도?
Yeesh. Ah.
Karenzi.
응.
Ma.
근데 여러분 초콜릿 먹고 막 바로바로 양치 잘 해야 된대요.
Yamba. Finica Pathargi. Mabla.
Ah, Wixan.
Parfase Schwoz.
나 이 썩었잖아.
Lips Parfase Horrid.
<laughs>